음에 어, 자리를 한번 좀 옮겨서 할까나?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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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딱 좋아요? 어, 보이죠? 자, 이게 첫 번째 시, 어, 제가 언제 대선, 대통령이 되냐, 대선 출마해서 이천삼십칠 년도야. 그 이천삼십팔 년도에 정확히 세계대전이 일어나요. 이건 피할 수가 없어. 자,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지금 아직 시간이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어요. 지금 많이 그걸 지금 잡아놨어요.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여기서 폭동이 일어나고 대테러가 여-, 전 세계에서 막 여기서 밥 먹듯이 일어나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이쯤 되면 여기저기서 막 옛날 구일일 테러 같은 게 전 세계에서 어때? 한 달에 한 번씩 일어나요. 자, 지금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이란 대통령이 타던 저기 그 무슨 댐 저기 거기 거기 쪽으로 뭐 순방을 가다가 뭐 댐 검조한테 순방을 가다가 저기 어떻게 헬 저기 대통령이 탄 헬기가 추락 어떻게요? 추락을 했다고요. 어, 지금 발표는 사고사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해요? 어, 사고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어, 지금 테, 테러 애들이 어떻게 이거 로켓포로 격추시킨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저기 그 저기 이스라엘 그 저기 그 애들인가요? 이스라엘 애들이 저기 뭐 이란 저거도만 저는 아니에요. 이, 이걸 좀 다부터 알아야 돼요. 자, 얘네들이 세파 애들이 어떻게 저기 그 세, 세상을 갖다가 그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지 한 사례를 오늘 아침에 딱 나왔어요. 자, 어저께 이란 대통령이 탄 헬기가 어떻게 격추가 됐어요. 그죠? 자, 뉴스에 다 들었죠, 오늘 아침에. 자, 누가 했냐? 어, 세파 애들이 한 거예요. 자, 왜 그냐? 이간책이에요, 이게. 어, 세계 정세를 갖다가 흔들어대기 위해서 이간책을 한 거예요. 자, 누가 이란 대통령을 갖다가 로켓포로 해가지고 헬기를 갖다가 격추를 시켜버렸어요. 그 당시에 매복하고 있던 저기 이 애들이 이게 헬기 잡는 로켓포가 있어요. 이렇게 딱 하면 로켓 팡 하면 어때요? 그 열 추적을 해가지고 탁, 탕, 그, 그, 저기 두드려 맞아. 그 피하기 힘들어요, 그거는. 열 추적 미사일이기 때문에. 열 추적 로켓포가 있어요, 그거. 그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죠. 열 추적 로켓포 있는 거. 열 추적 로켓포에서 헬리콥터나 이런 걸 잡아대요. 그 열 추적 로켓포로 해가지고 이렇게 매복해 있던 그 저기 그 저기 그 이란 대통령이 그 저기 그 댐 있는 대로 그 갈 줄 알고 그 시, 그 정확한 시간과 그 동선을 갖다가 정확히 꿰뚫은 거야. 그리고 거기에 매복해 있던 세파 애들이 어떻게 돼요? 로켓포를 날려가지고 헬기를 추락시킨 거야. 이제 뉴스에서는 이게 전 세계 이게, 이게 언론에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사고 난 걸로 지금 언론은 발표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해, 테러예요, 지금.
어? 테러요. 그거 이거 씨, 자, 저는 참고적으로 이거는 픽션이라고 나는 <laughs> 말할 수밖에 없어. 나도 나도 살아야지. 이거 픽션이야. 어, 이건 픽션이에요. 나한테 따지려면 난 픽션이라고밖에 할 수 없어. 자, 픽션이라 알고 들으세요, 이야기를. 자, 이걸 누가 했냐? 어떻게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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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 이, 이 시기에 이란 대통령을 왜 저기 암살을 했을까? 로켓포로. 자, 자, 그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가 돼요. 자, 여러분들이 셜록 홈즈가 돼야 돼, 이제부터. 이게 통찰력이에요. <laughs> 그래야, 그렇게, 그렇게 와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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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꺼야겠네. 응, 끊죠. <laughs> 원래 엉덩이가 따가운 애들이 반응하게 돼 있어. <laughs> 아니요, 난 이렇게 해요. 응, 그래요. 응, 그래. 이렇게 하고 난 찍을게요. 응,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 찍을게요. 어메, 이렇게, 응? 이렇게 하고 찍어야지. 응, 응. 나 이뻐요? 어, 이쁘지. <laughs> 나 이뻐요? 응, 이뻐? 응, 이뻐. <laughs> 또 나중에 초상권 침입했다고 또 지랄지랄 할까 봐서 또 좀 그래. <laughs> 나 초상권 침입 안 했어요. 나밖에 안 봐. 또 초상권 침입했다면 안 되니까 저쪽으로 하면 내가 또 초상권 침입하나? 아, 이쪽으로 하면 아, 그지 이쪽으로 안 가는구나. <laughs> 그럼 초상권을 침입하네. 여기 사람 초상권 침입한 꼴이지 아니야. 없어요, 사람. 초상권 침입 아니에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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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 세계 대중들 셜록 홈즈가 돼야 돼, 이제. 자, 이, 이 시점에 이란 대통령이 암살이 되면 누가 이익을 얻을까요? 그로 인해서 이익을 얻는 집단을 먼저 생각을 해야 돼. 자, 이스라엘이 이익을 얻을까요? 어, 이스라엘은 안 그래도 발등에 불이 났는데 발등에 불난 상태에 휘발유를 부은 격이에요, 지금. 지금 이스라엘 <laughs> 쪽에서는 어떻게 지금 이란 대통령이 암살됐다니까 지금 다 쫄아가지고 이러고 있어, 이스라엘 쪽은. 쫄아가지고 이러 다 이러고 있어, 이스라엘 쪽은. <laughs> 자, 그러면 이, 자, 누가 봐도 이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 이스라엘 쪽에서 저, 저기 뭐 무사드 애들이 암살 부대 애들 보내서 죽였구나. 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단순하게 세계 정세를 보면 어떻게 돼요? 아, 이게 딱 보면 이스라엘은 무사드 애들이 어떻게 돼요? 어, 이란 대통령 암살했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자, 그 생각을 세계 대중들이 할 수, 하, 다 하게 돼. 너무 당연하잖아. 자, 이게 이란 대통령이 죽었으면, 아, 저거 이스라엘 모사드 애들이 죽였구나. <laughs> 이거 다들 머리에 그거부터 떠올라. <laughs> 어, 그, 그, 어, 그 세계 언론은 그걸, 그거를 조작하기 위해서 이 사건을 만든 거야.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란 대통령이 지금 암살되면 좋냐? 아니. 안 그래도 얘네들은 발등에 불이 붙은 상황이야. 여기에 이스라엘 대통령이 암살되니까 어떻게 해요? 발등에 지금 휘발유가 부은 형상이야, 얘네들은. <laughs> 지금 이스라엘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지금 이란 대통령이 암살되면 굉장히 국제적인 언론적으로나 모든 전략적으로 외교적으로나 고립이 돼요. 어, 이스라엘은 그런 짓 안 해요. 왜? 자, 외교적으로나 언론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모든 게 다 미국으로부터 원조도 많이 끊겨. 그렇게 되면. 이, 이런 저기 테러 같은 걸 암살을 하게 되면. 암살 테러를 제일 싫어하는 게 미국이야. <laughs> 역대 대통령들이 암살 테러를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미국이야. 어, 근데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이스라엘한테는 어떻게 해요? 굉장히 안 좋은 저, <laughs> 저, 그 상황으로 발생을 해. 어, 아, 이거 헤라가 내 머리를 찔리네. 그냥, 어우, 대가리 아파 죽겠네. 어우, 씨, 이거는 해코지하는 능력만 그냥 늘어나. 다, 이게, 어우, 이게. 자, 지금 현재 정세를 잘 꿰뚫어 봐야 돼. 아니, 그네들이, 뭐, 얘네들이, 뭐, 창훈씨가 예전에 뭐, 저기, 저기 뭐냐, 전, 구- 전 인류의 국민들의 저기, 그 뭐냐, 핸드폰까지 다 어떻게, 이게 감, 도청해가지고 다, 그 잡아낸 대로만 어떻게 하냐, 다, 다 잡아낼 수는 없어요. 그 중에 세, 거기서 이제 어떻게, 만약에 터질 게 백 개가 되면 그 중에 아흔아홉 개는 막아. 근데 한 개가 터져. 지금 터질 게 백 개가 원래 터져야 돼. 지금 테러가 가끔가다씩 일어나죠. 백 개가 원래 터질 것 중에 지금 한 개만 터지는 거야. 그러니까 백 개 중에 아흔아홉 개는 막는데 한 개는 못 막아. 그걸 어떻게 백 퍼센트 다 막아. 이제 그 한 개가 터진 게 이제 이번에 저기 이란 저기 대통령 암살 사건이에요. 이제 센 거야. 이제 이걸 못 잡아낸 거야, 이제. 그쪽, 저기 이란 쪽에서도 못 잡아냈고, 이제 세계 이제 저기 세계 정부 이쪽에서도 못 잡아낸 거야, 이제. 그래가지고 어떤 속수무책으로 당한 거야, 이제. 네, 요거로서 좀 난리가 났어. 전 세계가 난리가 났죠. 자, 이게, 이게 잘 생각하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란 대통령을 암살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더 불, 안 좋아요. 세계 정세라나 언론으로부터 어떻게 탄압을 받게 돼 있어. 더 고립이 되고. 그럼 이스라엘 입장에서 어떻게 그런 무식한 전략은 안 써요. 이제 이건 전략이야. 테러도 전략이에요, 일종의. 이런 전략은 안 써요. 어, 이스라엘 쪽은 아니야. 어, 자, 이걸, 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집단이 있어요. 자, 누굴까요?
우리가 이스라엘, 이, 이슬람 국가 쪽에 보면 시아파, 수니파가 있어요. 이제 아이에스도 이게 한번 해체를 했는데 얘들이 또, 또, 또 만들어요. 안, 아, 그게 한번 생기면 그게 뿌리 뽑기가 힘들어. 애초 당시부터 안 생긴 것부터 해야 돼. 어, 이게 이 배후 인물이 뭐냐? 자, 얘네들도 일종의 세파예요. 세파의 뜻이 뭐냐면 수많은 알 수 없는 세력과 파들, 이걸 다 지금 이런 애들 세파라고 해요. 그럼 아이에스 얘네들도 어때요? 세파 중에 하나예요. 뭐 아이에스인가요? 지금 씨아이에이 쪽에서는 지금 정확히 얘네들을 그때 이게 테러한 애들 잡아서 얘네들을 취조를 하는 게 해서 이게 밝혀내는 게 확실한 건데, 자, 심증적인 거예요. 모든 걸 심증적으로 감안했을 때 예전 어떻게 해요? 아이에스 애들이 한번 해체를 했는데 얘네들이 또 재건을 했어. 어, 얘네들로 지금 추정하고 있어요. 왜? 이 사건으로 해서 최고의 어느 집단이 최고의 수혜를 받냐, 이익을 보냐, 어, 아이에스 집단이. 예전에 한번 해체를 했었어요. 근데 다시 얘네들이 또 이게 떨거지떻게 모아가지고 또 만들었어, 아이에스. 그럼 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저기 이슬람 극구 극단주의자이죠. 그죠? 그 이슬람과 반하는, 일단 종교적으로 반하는 거는 다 적이야. 자, 이슬람에서 최고의 적이 누구야? 어, 유대교예요. 어, 카톨릭은 진짜 카톨릭 쪽 세력은 원체 이게 세력이 쓰기 때문에 예, 좀 그게 그렇고, 이슬람 쪽에서 최고 만만한 저기 만만한 게 어, 저기 어, 저기 어떻게 유대교 유대교에 있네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정 이게 정치적으로나 종교 역사적으로 가면 예전에 종교 전쟁 그 뿌리까지 가면 예전에 그 예루살렘에 그 신전이 있어요. 자, 예전에 여기에는 저기 그 세계의 종교가 어떻게 돼요? 어, 저기 성지야. 세계 종교의 성지야, 여기가. 자, 유대교도 예루살렘이 성지야. 자, 카톨릭, 기독교, 카톨릭 개신, 기독교라고 할게요. 카톨릭 개신교를 합쳐서 기독교라 해요. 기독교도 여기가 어떻게 돼요? 성지야. 너무 당연하죠. 자, 이슬람도 예루살렘이 어떻게 이게 여기가 성지야. 그래서 예전에 예루살렘 가가지고 종교전쟁을 많이 열었어요. 역사적으로 다 이거는 저기 이거는 잘 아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 예루살렘이라는 이 명분이 있어요. 자, 예루살렘이 어디 있어요? 어, 이스라엘 쪽에 있죠, 지금. 저쪽에 있나? 가자지구 쪽에 있나? 하여튼 잘 몰라요. 하여튼 이스라엘 쪽에 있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이슬람 쪽은 어떻게 돼요? 우리의 성지를 되찾는 게 어떻게 궁극의 목적이에요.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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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에 있죠, 지금. 자, 이스라엘은 어떤 나라예요? 어, 유대교 국가죠. 국교 자체가 유대교죠, 이스라엘.
자, 이란은 국교가 뭐예요? 어. 이란뿐만 아니라 중동에 있는 대부분 나들 국교가 뭐예요? 이슬람이에요. 자, 이슬람의 성지예요. 이게. 예루살렘이. 그러면 이슬람 입장에서는 우리의 성지를 찾는 게 돼. 자, 이민족이자 어떻게 해요? 이민족 맞죠? 갑자기 어느 날 저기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서 그 깃대 꽂고 나라를 세워버렸어. 예루살렘에다가. 자기 성지에다가. 자, 이민족, 이 종교, 이, 이, 이민족, 자, 이슬람 이, 애들 입장에서는 이민족, 이단, 이단, 이민족, 이단 종교인들이 어떻게 해요? 갑자기 어떻게 해요? 어, 이슬람의 성지를 점유를 한 거예요. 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역사가 짧, 백 년도 안 돼. 그죠? 어느 날 갑자기 거기다가 어떤 깃발 꽂고 이스라엘, 우리, 이거 우리 땅이다, 이스라엘 나라고 해가지고 유대교 국가를 세워버렸죠. 그러니까 전 이슬람 국가에서는 빡쳐, 안 빡쳐요? 빡쳐요. 그래서 전 이슬람 국가에 어떻게 해요? 어, 공공의 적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 자, 예루살렘이 유대교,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에 있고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유대교 국가야, 국가. 이, 이교도이면서도 어떻게 이단자이면서도 어떻게 돼요? 어, 이민족이에요. 여기 입장에서는. 뭐 이천 년 전에 여기 우리 땅이었는데요? 자, <laughs> 이천 년 전에 여기 우리 땅이었는데 주장해요. 야, 이천 년 전에 그렇게 따지자면, 야, 저기, 저기, 천, 저기, 한, 저기, 몇백 년 전에 이 세계 다 내 땅이었다? <laughs> 자, 자, 이렇게 주장하고 이 땅 내 거다 하면 뭐 니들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 이게 내가 징기스칸이야. 자, 몇백 년 전에 전 세계가 다 내 땅이었어. 유라시아가 땅이. 자, 내 땅 내가 찾겠다는데 내가 다 핵 거기다 터트리게 할 때 누가 뭐라고 할 거야. <laughs> 자, 이거 똑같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서로 간에 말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그래서 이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리 건국 자체가 어떻게 해요? 화약고야. 건국 자체가 화약고야. 왜 이게 종교 역사적인 것과 이런 게 다 있어. 그래서 모든 중동 국가의 이슬람 국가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쉽게 말하면 아, 악마가 우리의 성지를 갖다가 어떻게 이단, 이단교, 이단 애들이 어떻게 해요? 우리의 성지를 갖다 뺏은 거야. 아, 자, 예루살렘이 어떻게 해요? 이 삼 대 종교 다 성지예요, 예루살렘. 유대교도 성지고, 이슬람도 성지고, 어, 저기 카, 기독교도 성지야, 다. 자, 그거, 이게 예, 예루살렘 때문에 예전에 그 유럽하고 요, 요쪽 이슬람 쪽, 요쪽 유럽 카톨릭하고 이슬람 쪽하고 종교 전쟁도 겁나 오랫동안 몇 번이나 치렀죠. 왜냐하면 예루, 예루살렘 때문에 예루살렘이 종교의 그 정통성이야. 그걸 누가 가, 정, 어떤 종교 국가가 차, 차지하고 있냐에 따라 그 정통성이 그게 저거 하기 때문에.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자, 이런 일들이, 이런 비슷한 저기 그 분쟁거리가 전 세계는 많아요. 여기저기. 그죠? 그 중에 하나 터진 게 우크라이나 사태. 자, 분쟁거리가 겁나게 많아요. 그 분쟁거리가 이제 막 터져. 자, 이게 지금 이 시대예요. 지금 별로 안 일어나는 거야. 왜? 다 지금 세계 정상들 다 모아놓고 이걸 다 공동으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한 백 개가, 테러가 백 개가 일어나면 아흔아홉 개는 막아내요. 근데 지금 한 개가, 한 개는 못 막아내. 백 퍼센트는 못 막아내. 그, 그 한 개가 지금 터진 게 요거예요. 한 개씩 가끔가다 테러가 하나씩 터지죠. 어, 이게 이거야. 이게 뜨거워버려요. 아이고, 뜨겁다. 옮겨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못 있겠다. 아이고. 너무 뜨거워.